몇 시인데요, 저 지금?
두 개 받았어.
지금은 이제 비공개로 해놨는데
아, 왜 비공개로 해놔요, 근데? 나중에 다시 다 보라면서요.
지금 몇 번 얘기하는 거야 지금? <laughs> 네가 다시 듣게 되면 그때 나한테 거기다 남기라고 그랬지.
처음 하시는 말씀인데.
아, 나 참 여러 번 했거든 내가 이미.
언제 말해?
비공개, 내가, 내가 카페도 올려놨지. 시간 지나면 비공개로 바꾼다. 내가 톡으로도 보냈지. 시간 지나면
톡으로요? 아, 아.
저런 저런 시간 지나면 비공개로 바꾸니까 나중에 필요한 사람은 얘기를 해라. 그럼 내가 다시 풀어주겠다. 그죠?
내 친구.
자, 찍었어, 찍었어. 시작. 하나.
어딘?
칠 번입니다. 칠 번. 자, 어디를 볼 거냐면요. 다시 관계대명사 또 볼게요.
몇 번이야?
프린트.
몇 번이야?
프린트 먼저 봐봐. 다시 또.
아니.
사십삼 번. 사십삼 번, 사십사 번 다시 한번 볼게요. 자기가 써놓은 거 확인해야 됩니다. 아, 근데 그 또 하나 있었어. 무슨, 어, <laughs> 동영상 중에 싫어요를 눌러놓은 애가 있는 거야. 내가 깜짝 놀라서 아, 상처받았어. 나. 어? 이거 뭐, 어.
한 명? 나 눌렀지?
<laughs> 그래서, 어, 이거 어떤 놈이지?
대박, 싫어요도 있어?
막, 싫어요가 뭐지?
그거, 그거 수업 안 듣는 다른 애들, 다른 애일 수도 있어요.
아니, 그러니까, 그 어떤, 어떤 일이 나 분석 파트에 들어갔어, 이제. 유튜브 분석.
걔 차단해버려.
쫙 해가지고. 보니까, 이, 우리나라가 구십구 퍼센트를 우리나라에서 듣고, 근데 이제 몇 프로가 사우디아라비아도 있고, 영국도 있고, 뭐 이런 게 있는 거야.
대박. 쌤 거, 쌤 거 알아?
외국인이 쌤 걸 들어요?
있어? 진짜 웃겨.
그래.
우와.
근데 이제,
아니야, 그냥 들어갔다 나온 거야.
그렇지. 그냥 이게 뭐지?
그런 거야.
이상한 새끼가 있네. 그래서 클릭을 했다가 뭔 소리인지 하나도 모르겠네. 그러고 나가버리겠지. 자. 근데 이제 그 싫어요가 보니까 영국에서 클릭을 한 거야.
헐.
싫어요로. 이것들이 어딨어 죽으려고.
영국 어디서 영국 어디서 영국인 영국인가?
<laughs> 자, 갑니다. 그래서 내가 어, 상처받았어요. <laughs> 이런. 자, 아, 관계대명사, 관계부사 다시 한번 볼게요. 첫 번째 봐봐, 첫 번째 봐봐. 첫 번째 박스 보자. 사십삼 번에 관계대명사 뒤에는 불완전.
완전 완전
관계대명사 whose 뒤에는 완전.
완전
전치사 플러스 관계대명사는
완전,
완전
완전. 관계부사는 완전.
완전 불완전 불완 완전
접속사는 접속사는
완전.
완전.
완전. 왜 이게 새 거야? 옛날에 안 썼어? 오케이. 다 썼어요? 네. 아직 없어?
야, 니 여기까지 어떻게 써냐? 난 여기까지밖에 안 들어가.
왜?
네, 거기 있어요.
여기까지 있어?
왜 안 써있어? 왜 안 써? 안 썼어? 그때?
응. 응?
썼어요.
썼어요.
근데 안 썼어.
전 나와요.
<laughs>
아니, 아니 이거 이거 우리 수업 아니었어요.
저는 나 사진이었어. 아, 그래?
수업이 아니었어도 들었어야지.
우리 수업 아니고 근데 대신에 사십오 번까지 쌤이 해줬어요.
그치? 그랬어요? 자, 다시 볼게요.
네.
사십오 번 해줬어요.
자, 아, 이것들이 계속 왔다 갔다.
다시 또 해줬는데요?
자, 여기서 이제 핵심만. 전치사 플러스 관계대명사. 뒤에는 완전 불완전?
완전.
완전. 근데 이거 맨날 헷갈려, 애들이. 맨날 헷갈리지? 아, 완전한지 불완전한지 어떻게 하라고?
구 번.
우와. 앞에 선행사 나와.
그렇지.
명사가 빠진 거.
이게 결론이야? 정확히 할 수 있는 방법은 앞에 걸 넣어보는 거야. 앞에 걸 넣어봐. 야, 앞에 이게 선행사야.
댓글 없는데.
자, 지난번에도 이렇게 설명했어요. 이렇게 했더니 여기서 뭔 소리냐고 그랬단 말이야, 여기.
불완전.
유진이가. 그지? 앞에 있는 선행사를 뒷문장에 넣어서 만약에 이 선행사가 뒷문장에 쑥 들어갔어. 그럼 완전한 거 불완전한 거야?
완전.
불완전.
완전한 거 불완전한 거야?
완전.
그거 봐, 그렇다니까. <laughs> 이런 일이 생긴다니까. 어디 갔어, 내 거?
딱딱이.
아이씨.
교무실에 있는 거 아니에요?
그러게 말이야. 자, 왔다 올 수 없으니까 앞에 있는 선행사를 뒷문장에 가지고 와서 넣었어. 자, 봐봐. 유진이가 여기가, 자, 자, 아저씨, 보세요. <laughs> 여기가 뒷문장이고 여기가 앞문장이다. 아, 여기가 뒷문장이야. 여기가 뒷문장이야. 예를 들어서 얘가 선행사야, 얘가. 됐니? 아, 유진이가 이쪽으로 와서 여기 딱 앉았어. 여기 지금 비어있지? 여기 딱 앉았어. 쑥 들어갔지? 쑥 들어갔어. 그럼 여기 원래 이 문장은 완전한 거 불완전한 거야?
불완전.
이해되니? 아, 이해됐죠. 그럼 쑥 들어간다는 건 불완전한 거야. 근데 앞에 있는 선행사가 뒷문장에 들어가는데 들어가는데 혼자는 못 들어가고 전치사랑 선행사랑 들어가면 전치사랑 선행사랑 들어가면 완전한 거야, 불완전한 거야?
완전.
그것도 완전한 거지. 왜냐면 원래 혼자는 못 들어가니까.
음.
응? 혼자 못 들어가니까. 또 하나, 요렇게 전치사랑 선행사랑 합쳐지면 얘가 하는 역할은 부사예요. 부사. 부사는 없어도 된다며? 없어도 되죠.
네.
그러니까 없어도 되니까 여기는 완전했다는 얘기지. 그지? 그럼 여기는 뭐가 들어가야 되냐면 전치사 선행사가 들어갔다면 똑같이 전치사 관계 대명사가 들어가는 거야. 이거 이해돼요?
네. 네.
되는 거지. 자, 근데 하나 조심하라고 그랬죠? 전치사하고 뭐랑?
What?
그렇지. 전치사 다음에 관계대명사 what이 나오면 얘는 특이하게 뒷문장이 어떻게?
불완전.
불완전하다고 그랬단 말이야.
왜?
했죠?
이거 원래 잘못 완전
했지? 안 했나?
완전으로 뭔가 예외가 있긴 한데
했어요.
아, 뭐 그런 거야 이제. <laughs> 처음 듣는 표정인데?
응.
전치사 플러스 what 뒤에는 불완전한 거야.
그냥 하는 거예요.
왜요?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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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얘는 왜 불완전하다 그랬어?
앞에 문장 거죠.
뭐가?
와, 전치사가
전치사가
그렇죠. 얘는 여기서 끝나는 거예요. 이 전치사는 요 앞에 거야. 얘랑 상관없는 거예요. 그렇죠? 그러면 요 뒤에 거는 요 뒤에 거는 what, what만 나온 걸로 보고 뒷문장이 얘가 관계대명사니까 여기는 불완전할 수밖에 없다.
아닌가?
이렇게 가는 거야. 네.
네.
자, 지금 문장 가지고 갑니다. 에...
완만
일 번 문장 볼게요. 일 번 문장이요. 일 번 문장 보자. There is a clearly a point. 끊어. 포인트가 있다. 됐죠? Beyond what 돼 있단 말이야. Beyond what. 이걸 박스로 쳐봐. Beyond what. Beyond what. 뭐가 나온 거니 지금? Beyond what 이렇게 나왔단 말이야. 그럼 이거 나온 거지 지금. 전치사 플러스 what이 나온 거야. 그럼 뒷문장이 어쩌라고?
그냥
여기 뒤에가 불완전해야 된다는 얘기죠. 그럼 이제 뒤에가 불완전하지만 니네가 보면 되는 거야. 됐니? 그럼 완전하다 불완전하다 볼 때 기준은 무조건 동사부터 찾는 거야. 뒤에 동사를 먼저 찾아. 동사가 뭐야? Becomes가 동사야. 위라고 써. Becomes가 동사야. 주어는 뭐야?
러닝.
어, running the exercise S라고 써. running에다 S라고 쓰면 되죠. 그럼 become은 목적어가 필요 안 필요해?
필요해요.
필요해요.
네, 그러면 또 모르죠. 에, 그는 선생이 됐어요. She becomes a teacher. 네? 그는 선생이 됐어요. 주어. 얘는 뭐라고 그래?
선행사.
보어.
명사. 뭐지?
뭐라고 그래 이거?
목적어.
뭐, 뭐야, 뭐야.
뭐라고 그래?
어,
이게 보어죠. 왜 보어야? 요, 요 같은 거잖아, he랑. 응? He랑 여기랑 같은 놈이잖아. 얘가 이렇게 된 거잖아. 근데 주어를 설명해 주는 거잖아. 그래서 주격 보어 이렇게 부르는 거죠. 맞아요? 됐니? 얘도 명사, 얘도 명사야. 명사, 명사. 이렇게 되면 완전시. 예? 이렇게 나오면. 이 문장도 마찬가지. 뭐, 뭐 나오냐면 뒤에 running 어쩌고 나와요. running, exercise, 운동하는 게요. becomes. 그 다음에 running.
Learning art? Art 이렇게 돼 있잖아 지금 문장이. 그러면 얘가 주어, 얘가 얘가 뭐라고? 얘가 보어 이렇게 돼 있는 거지.
주어. 네.
어? 그걸 잘 몰라도 여기가 명사, 여기도 명사 이렇게 돼.
주어는
동사, 그러면 명사가 다 들어가 있는 거야. 완전해 불완전해?
완전.
완전! 일단 완전! 자, 이 문장이 완전이란 말이야. 그걸 찾으라는 얘기지. 완전이니까 beyond what은 된다 안 된다?
안 돼.
안 된다 이렇게 되는 거야. 어? 일단 틀렸죠? 그럼 뭘 쓰면 될까? 거기다가 beyond? 어, beyond which 그러면 돼요?
안 돼요.
네? 전치사 플러스 관계대명사 which. 그럼 뒷문장은 완전해 불완전해?
완전.
여기 완전하지요? 맞니? 그럼 뒤가 지금 완전하잖아 지금. 그러니까 beyond which 쓰면 맞네. 그럼 which는 선행사가 뭐야?
어, 포인.
어, 포인트, 포인트. 그렇지? 포인트. 그렇지. 그러니까 그 포인트를 넘어서면, 그 포인트를 넘어서면, 어, 운동을 러닝하는 것이 art를 learning하는 게 된다. 이거야. 그 지점을 어떤 한계를 넘어서면, 야, 달리다가 이 달리기가 어느 정도를 넘어가면 그건 어떤 예술이야, 예술. 있다는 얘기야, 지금 얘기는. 알겠죠? 자, 육 번.
근데 오 번도
네? 아, 오 번이요? 오 번은 왜 마음에 안 들어요? 자, 오 번 볼게요.
네.
자, 오 번. 동사니까 동사에 밑줄이 쳐 있으면 뭐 생각해야 돼? 세 가지. 수, 태, 시제. 수, 태, 시제. 수, 태, 시제. 순서대로. Occurs 했으니까 뭘 찾아야 돼? 주어 찾아야 돼.
좋아.
주어. 주어 어디 있니?
매직. 아.
Apparent magic 끊어요. Magic 끊어요. That 보이죠? Tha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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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at. 괄호 묶어라. 삼 번 괄호. 어디까지요?
끝까지.
두 번, 어?
아니요.
두 번째 동사 앞에까지요. 자, that부터 괄호 묶고요. 첫 번째 동사 뭐야?
Provide.
Provide. 두 번째 동사 뭐야?
아커.
Occurs. 그러니까 두 번째 동사 앞에 provide까지 괄호 묶고. That부터 provides까지 괄호 묶고. 괄호 묶었지?
네.
그러면 주어가 뭐란 얘기야?
매직.
Magic. 단수야, 복수야?
단수.
단수. 그럼 occurs 맞아요?
네.
맞네. 그죠? 근데 이제 애들이 이제 뭘로 is occurred. 야, 그거를 occurs 안 하고요. is occurred 한 맞아 틀려.
안 돼.
Is occurred 한 맞아 틀려.
정말 싫어요.
<laughs>
영어로다가요?
응. Occurs 대신에 is occurred 해도 맞죠?
맞다고요?
아, 물어보는 거야.
아,
성현?
네.
어. 돼, 안 돼? 돼요? 안 돼요, 왜?
수동태.
그 왜?
아.
어. 음, 자동사잖아, 그지? 음, 자동사니까 수동태 쓰는 거 아니죠? 음. 헐. 칠 번 됐나요?
네.
오케이.